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수제 푸딩 만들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젤리 같은 거 아니면 젤리, 그리고 컵. 제가 저희 집에 유리컵이 없어서 제가 일부러 보이는 컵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유리컵 대신. 유리컵이 없잖아요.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필요해요. 먼저 컵에다, 그리고 물도 필요해요. 먼저 컵에다가 먹는 물을, 먼저 젤리부터 넣어줄게요. 젤리가 중요하니까. 이거는 주황색 맛으로 넣어줄게요. 젤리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먹는 물을 이게 잠기지 않도록 젤리가 넣어줍니다. 젤리가 잠기지 않도록 넣어주면 돼요. 잠겨도 되긴 해요. 네, 이렇게 잠겨도 돼요. 네, 그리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요. 1분 돌려줄게요. 1분.
네, 1분 하고 왔습니다. 아이고. 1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1분 했고요. 그리고 한번 볼게요. 물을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숟가락도 한번 다시 가져올게요. 작은 숟가락? 뭔가 걸쭉해졌어요. 걸쭉해졌어. 이걸로 푸딩 해도 되겠는데? 보리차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여기다가 냄새가 좀 이상해서 사이다 좀 넣어볼게요. 아닌가? 콜라를 넣어볼게요. 네, 콜라 넣어볼게요. 사이다 말고. 사이다랑 조금 맛이 틀려서 콜라 넣어볼게요. 네, 넣었는데요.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요. 오렌지 맛 같네요. 네, 이래서 냉동실에 하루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